강지님, 저 닉네임 강지님 짱팬으로 해도 돼요?
어. 어, 여기서?
안 돼요. 안 된다고요.
<laughs> 여기서 그거를 할 수 있어?
저기요.
강지 언니 사랑 먹고 크는 우리 아이.
야, 나 태교 강지 언니 노래로 했다고 조용히 하라고.
야, 오늘 닉네임 다 그런 식으로 갈 거지? 오케이, 가.
오케이 오케이.
누가 제일 주접 잘 부리냐 이거야?
죽었다 진짜.
근데 나 여기 처음 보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오케이, 자기소개 한번 한번 해보자.
아, 좋다.
일단 개성 있는 목소리 정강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권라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민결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일하게 강지를 가진 여자 악녀입니다.
어제.
난가? 안녕하세요. 휘들휘피혈. 휘를 휘두르는 여자 룬 휘혈이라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안녕하셔요.
네, 패스할게요.
진짜 패스야?
아니, 나만 안 들어가죠 지금 저기?
나도 안 들어가.
나도 안 돼.
아메리카.
아니, 아시아타라고.
아메리카. 아니, 꽃감이 세계 일주에 뭐야?
강지 언니 보려고 이 세계 일주하고 왔어.
아니, 씨발 오늘 뭐 정강지 팬클럽 모임이야? 뭐야? 나 잘못 온 거 같아. 나 잘못 온 거 같아.
와, 김악녀 최고다.
야, 야, 얘! 유일하게 날 가진 사람이잖아 너.
근데 어떡해?
강지 언니 집 주소 팝니다.
야, 이 새끼야!
부숴버리겠어.
자, 이제 흥미진진해집니다.
아유, 밥도 다 못 먹었는데. 어, 빨리 치워야겠다.
어, 아직 시 아니 시 시 시.
아, 어떡해. 아, 잠깐만요. 제가 지금 아직 김치찌개를 치우고 있어가지고 제, 죄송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마이크 끄고 치워. <laughs> 된 소리 난다. 미션이 안 올라가냐 왜? 오케이, 쟤 죽이면 안 돼.
어, 빠른데?
뭐야?
전기실, 전기실.
전기실?
저 강지 사생팬이 은보님인가?
네, 맞아요. 저,
은보님이랑 저랑은 계속 오른쪽에만 있었었음.
맞아요.
나는 강지 스토커 후욱이랑 저기 뭐야 결이가 있어서 이제 그 밑에 전기 고치는 거 있잖아. 그 미션 하고 씨씨티비실에 사람이 있길래 씨씨티비실을 갔어.
그거 나야.
어? 아닌데?
뭔 소리야?
국밥이 있었는데?
어, 나 씨씨티비실에서 나도 있었어.
야, 잠깐만. 룬레이다, 룬레이.
전기실에서 죽이고 벤트 탔네.
룬레이. 잠깐만.
벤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룰레! 왜 죽였어?
아니, 들어봐, 내가.
룬레이 맞아.
아, 씨발, 말 좀.
알았어, 알았어.
근데 이거 모르겠어. 나 솔직히 단즈도 의심돼.
씨씨티비실에서 계속 있었.
씨씨티비실이었으니까.
음.
미션을 안 하고.
맞네.
미션을 하려고 이제 나갔는데 딱 이제 봤잖아, 결이랑 마주치고 간 거.
그러면 일단 모르니까.
스킵.
일단 일단 조심합시다 정도로 합시다.
일단 룰레이님 의심 한 숟갈 해.
와, 의심한 숟가락 누구야?
<laughs> 의심 한 숟가락 해. 든든하다 야. 단국밥은 죽이면 안 된다. 애들랑 붙어 있어야겠다. 김치찌개 맛있다가 누구야? 나 아니야.
어?
으흐, 이거 냄새가 납니다.
어, 일단 제가 먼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냄새가.
일단 식당
네.
오케이.
쪽에서 어, 사람이 있었고요.
네네.
거기에 있었던 사람이 까만색, 그다음에 보라색이었거든요.
네.
근데 까만색이 누구세요?
나도 강지 언니 마주쳤어.
아니 난데 빨간색이 죽은 거야?
네. 네, 빨간색이 죽었어.
아니 예은이, 내가 일부러 예은이를 따라갔거든. 나 impostor 아니다 이러면서 옆에서 엉덩이 한번 살랑 흔들어주고 <laughs> 왼쪽에 단국밥이랑 누구랑 빠지다가 난 지금 씨씨티비실에 있고, 그러니까 방금 전에 일어난 살인 아니야?
어.
그러니까 예은이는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었고 나는 왼쪽으로 빠지는 길이었어.
만약에 킬을 하고 왼쪽으로 간 거라면?
잠깐만, 왼쪽, 왼쪽에 있었다고? 왼쪽 어디쯤에 있었어, 강지 언니?
어.
그,
여러분들 좀 강압적으로 질문하지 말아주세요. 지금 실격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 위무실 위쪽으로 나랑 단국밥이랑 같이 갔던 애 누구야?
오른쪽으로 나! 내가 또 이제 관리실 쪽에서 미션을 단전이랑 같이 다운로드 단, 받는 거 그걸 하고 식당 아, 아니 같이는 있었잖아.
응. 아니야, 나랑 같이는 안 했어. 어, 같이는 안 했어.
음. 여러분 제가 다, 강지 언니랑 같이 어몽어스 세 판 정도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 언니 진짜 찐 억울함이 묻어있는 목소리거든요 지금?
그래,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진짜 진실된 목소리야, 저게.
어, 그래서 이거 찐으로 억울한 목소리야 진짜.
어, 거짓인 목소리가 아니고 진실된 목소리야.
어, 맞아.
그럼 강지 언니가 억울하면 난 이거 룬레이님인데?
어.
그러니까 맞아.
나도 근데 룰레이가 좀 의심스럽긴 해. 왜냐하면 처음부터 좀 의심스러웠잖아.
근데
근데 이게 너무 애매해.
하면 좀 그래.
다들 안 맞잖아, 이 말하는 게.
아, 모르겠다. 근데 의심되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편집 중이야?
뭐래?
스킵하고!
뭐라는 거야?
조심해보자, 조심해보자.
아, 또 조심해보자, 조심해보자.
이야, 국밥이 더블이네. 형 내일 점심까지 안 먹어도 되겄다 키키키키윽.
어, 그래!
네, 갈았어야 됐다고 갈았어야 됐어.
미안해!
든든하다 단국밥.
미안해, 미안해!
결의가 기가 막히게 했는데 진짜.
주지마.
아니 나는 예은이를 안 죽이려고 했어.
저도요.
근데 갑자기 엘리님 와서 죽이더라고.
나도 닉네임
나, 나 예은이한테 엉덩이 흔들고 있었는데.
아니 진짜 나도 강지 보고서 기뻐가지고 아 강지다 강지다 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진짜 뒤통수 존나 세게 맞은 기분이어서 강지가 어그로를 끌고 갑자기 엘리양님이 뒤에서 망치로 대가리를 깨더라고 그냥.
어그로가 끈 게 아니라 난 진짜 죽일 마음이 없었어.
거짓말하지 마. 네가 날 붙잡았어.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날 매혹을 걸었다고 이 자식아. 너가 날 유혹했다고.
아, 근데.
미안해.
강지님 목소리에 억울함이 담겨있다 그래가지고.
그런 거 안 돼. 그런 거 안 된다고.
아 이거 이거 룬레이님 때문이야.
결국에 마지막에 나랑 같이 있었던 애 누구야?
이거 룬레이님 때문이야.
너무 어이가 없는 게 국밥은 한 그릇만 시켰는데 두 개가 왔어. 두 개가 왔어.
<laughs>
뭔데 룬국밥 저거 룬국밥. 아주 그냥 감싸주는 거 깜짝 놀랐어.
빨노흰 빨노흰 핑 민 검. 예은이랑 민트색이랑 같이 갔으니까 잠깐만 한번 들어가 보자. 파란색 빨민, 파빨민 여기 오른쪽에 있고 다 살아있네.
어? 어? 잠깐만.
야, 꽃가마 왜 죽였어?
아니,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레이 언니 죽여놓고서는 뭔 소리 하는 거야?
지랄하지 마. 내가 통신실 저 앞에 죽였는데
누구야?
진짜 언니, 언니.
앞에 꽃감이가 강지 사장님이 북식하더니 나를 그냥 멍하니 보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내가 그 확실 미션 총 쏘는 거 하러 여기 통신 들어왔거든? 근데 내가 주황색이랑 핑크랑 같이 있는 걸 봤거든? 올라가면서 내 시야에서 사라지자마자 이게 눌렸어. 그러니까 가까이 붙어 있었던 거는 핑크랑 주황이야.
어.
난 핑크다 이거.
오케이.
내 사생팬 왜 죽였어?
왜 죽였어?
이보 리액션 진짜.
그만.
이 악마.
사생팬을 죽이다니.
선생님, 저는 대화를 만들어주세요.
아, 꽃감아 냄새가 난다, 냄새가.
가자 레이야 투표하자.
왜 죽였어요?
뭐야, 익명 투표 뭐야?
<laughs> 아, 모르는구나.
쉽구만.
잠깐만 잠깐만. 무섭게 따라오지 말라고. 뭐야?
뭐야?
시체 어디?
뭐야?
혹시 왼쪽에 계셨던 분 계세요?
아.
왼쪽에?
너?
잠깐만, 엘리님 왼쪽에서 왔는데?
저 왼쪽 있다가 오른쪽으로 다 이동했어요.
음.
어, 네, 그거 아, 아는데 너 어디 있었어 시체?
일단 시체는 보일러실 위쪽에 쓰레기 버리는 데였거든요.
그럼 엘리님일 경우가 되게 큰 게 뭐냐면 일단 내가 그 위에 그 레이도 봤을 거야. 나 그 무슨 꼬깔콘 같이 생긴 데서 미션하고 있었거든? 그리고 레이 가고 나서 밑에 쪽에 나오는 데서 엘리님이 나오시더라고.
음. 저 예은이 소방관님하고 같이 이동했.
그래, 그게 저예요.
아.
어.
아, 그게 저예요.
어.
죽여.
들어있네.
난 엘리님 믿어.
있잖아.
으.
아, 깔끔 깔끔.
아,
아, 강진님.
우리 시체 한 번 보지도 못하고 게임이 끝났어. <laughs> 그치, 우리가 해냈어. 우리가 해냈다고.
우리가 해냈다고.
음, 우리 완벽한 콤비야.
정의는 이긴다고.
우리가 이긴다고.
정의와 사랑과 평화를
그만.
시작할게요.
위하여.
인포가 안 걸리네. 빨강 주황 왼발 흰 검이었고 오른쪽 내려갔지. 잠깐만 잠깐만. 이거 vital 체크로 누르면 시체를 못 찾는데 시체를 못 찾기 위해서인 거.
말할 거냐? 맞아.
어?
어몽어스 좀 해봤는데 vital을 보고 누르는 거는 당연히 시민한테 불리한 거 알고 있으면서.
진짜 미안한데 vital이 뭐야?
어 씨발. 와, 예은이었네. 왜 날 죽였어. <laughs> 이 새끼. 어, 예은이가 아니네. <laughs> 어, 어, 어우씨. 욕해서 미안해요. <laughs> 예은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 나 예은인 줄 알았잖아. 나 빨간색이면 다 예은인 줄 알아.